1억에서 10억, 10배를 불리는 겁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가능합니다. 그것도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가능합니다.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버는 걸까요? 왜 어떤 사람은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만들까요? 그들만 아는 비밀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단순한 원리입니다. 오늘 그 원리를 공개합니다. 이 원리는 워렌 버핏이 사용했습니다. 조지 소로스가 활용했습니다. 한국의 부자들 역시 똑같이 적용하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11살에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순자산 1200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160조 원입니다. 조지 소로스는 1992년 영국 파운드화를 공격해 하루에 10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우리 돈으로 1조 3천억 원을 하루 만에 번 겁니다.
이 원리만 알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재능이 필요 없습니다. 높은 학벌도 필요 없습니다. 많은 자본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십시오. 1억을 10억으로 만드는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역사적으로 증명된 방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방법으로 돈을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원리가 뭘까요? 복잡할 것 같죠? 아닙니다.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놀랄 겁니다.
원리는 이겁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복리 곱하기 시간은 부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 세 가지만 이해하면 됩니다. 레버리지는 지렛대라는 뜻입니다. 아르키메데스가 말했습니다. 내게 충분히 긴 지렛대와 받침점을 다오. 그러면 지구도 들어 올리겠다. 레버리지의 힘입니다.
작은 힘으로 큰 것을 움직이는 원리죠.
복리는 이자에 이자가 붙는 겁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복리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납니다. 눈덩이가 굴러가듯이 커집니다.
시간은 당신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젊을수록 유리합니다. 시작이 빠를수록 결과가 큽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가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법이 일어납니다. 1억이 10억이 됩니다. 10억이 100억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산술이 아닙니다. 기하급수적 성장의 비밀입니다. 부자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밀입니다. 왜 작동하는 걸까요? 수학적으로 증명이 됩니다. 1억 원이 있습니다. 연 수익률 20%라고 가정하겠습니다. 1년 후에는 1억 2천만 원이 됩니다.
2천만 원이 늘었습니다.
별로 대단해 보이지 않죠?
하지만 계속 보십시오.
2년 후에는 1억 4,400만 원입니다. 3년 후에는 1억 7,028만 원입니다. 5년 후에는 2억 4,830만 원입니다.
10년 후에는
6억 1,917만 원입니다. 15년 후에는 15억 4,510만 원입니다. 보이십니까? 15년 만에 1억이 15억이 됐습니다. 15배가 불어난 겁니다. 이게 복리의 힘입니다. 여기에 레버리지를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첫째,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란 빌린 돈으로 투자하는 겁니다. 쉬운 예시를 들겠습니다. 당신에게 1억 원이 있습니다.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습니다. 1억짜리 아파트를 삽니다. 1년 후 가격이 10% 올랐습니다. 1억 1천만 원이 됐습니다. 수익은 1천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10%입니다. 이번엔 레버리지를 씁니다. 1억 원이 있습니다. 은행에서 2억 원을 빌립니다. 총 3억 원이 생겼습니다. 3억짜리 아파트를 삽니다. 1년 후 가격이 똑같이 10% 올랐습니다.
3억 3천만 원이 됐습니다.
수익은 3천만 원입니다. 여기서 2억 원 대출 이자를 빼야 합니다. 금리가 5%라고 가정하겠습니다. 2억 원의 5%는 1천만 원입니다. 3천만 원에서 1천만 원을 빼면 2천만 원입니다. 당신이 실제로 넣은 돈은 1억 원뿐입니다. 수익은 2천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20%입니다. 보이십니까? 레버리지를 쓰지 않았을 때는 10%였습니다. 레버리지를 썼을 때는 20%입니다. 두 배가 됐습니다. 이게 레버리지의 힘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45세 직장인 김 과장이 있습니다. 2020년에 서울 강서구에 아파트를 샀습니다. 가격은 6억 원이었습니다. 김 과장의 돈은 2억 원뿐이었습니다. 은행에서 4억 원을 빌렸습니다. 금리는 3.5%였습니다. 2023년에 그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가격은 9억 원이었습니다.
3억 원이 올랐습니다. 4억 원 대출을 갚았습니다.
3년간 이자는 약 4,200만 원이었습니다. 이것도 갚았습니다. 남은 돈은 얼마일까요? 9억 원에서 4억 원을 빼면 5억 원입니다. 여기서 이자 4,200만 원을 빼면 4억 5,800만 원입니다. 처음 투자한 돈은 2억 원이었습니다. 3년 만에 4억 5,800만 원이 됐습니다. 2억 5,800만 원이 늘었습니다. 수익률은 129%입니다. 만약 레버리지를 쓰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2억 원으로 2억짜리 아파트를 샀을 겁니다. 3년 후 가격이 50% 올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3억 원이 됐습니다.
수익은 1억 원입니다. 수익률은 50%입니다. 레버리지를 썼을 때는 129%였습니다. 쓰지 않았을 때는 50%였습니다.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게 레버리지의 힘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입니다. 수익도 늘리지만 손실도 늘립니다. 가격이 오르면 큰 수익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큰 손실입니다. 절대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당 못할 빚은 지지 마십시오. 안전한 레버리지 비율은 1대2입니다. 내 돈 1억이면 빌리는 돈은 2억까지입니다.
총 3억을 운용하는 겁니다.
이 정도면 안전합니다. 설령 가격이 30% 떨어져도 견딜 수 있습니다. 둘째, 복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개념입니다.
달리와 복리의 차이를 아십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 1억 원이 있습니다. 연 수익률 10%입니다.
단리로 10년 투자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 해에 1,000만 원 이자를 받습니다. 이걸 빼냅니다. 둘째 해에도 1,000만 원 이자를 받습니다. 이것도 빼냅니다. 매년 1,000만 원씩 받습니다. 10년이면 1억 원을 받습니다. 원금 1억 원에 이자 1억 원을 더하면 총 2억 원이 됩니다. 이번엔 복리로 해보겠습니다. 1억 원이 있습니다. 연 수익률 똑같이 10%입니다. 첫 해에 1,000만 원 이자를 받습니다. 이걸 빼지 않습니다. 다시 투자합니다. 1억 1,000만 원이 됩니다. 둘째 해에는 1억 1,000만 원의 10%를 받습니다.
1,100만 원입니다.
이것도 다시 투자합니다. 1억 2,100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계속하면 10년 후에는 얼마가 될까요? 2억 5,937만 원이 됩니다.
단리는 2억 원이었습니다.
복리는 2억 5,937만 원입니다. 5,937만 원 차이입니다. 별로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더 늘려보겠습니다. 20년이면 어떻게 될까요?
단리는 3억 원이 됩니다.
복리는 6억 7,275만 원이 됩니다. 3억 7,275만 원 차이입니다. 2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30년이면 어떻게 될까요? 단리는 4억 원입니다. 복리는 17억 4,490만 원입니다. 13억 4,490만 원 차이입니다. 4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보이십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가 벌어집니다. 10년 차이는 5천만 원이었습니다. 20년 차이는 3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30년 차이는 13억 원입니다. 이게 복리의 마법입니다. 워렌 버핏이 부자가 된 이유입니다. 그의 평균 수익률은 연 20%입니다. 특별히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60년 넘게 복리로 굴렸습니다. 결과는 160조 원입니다. 만약 워렌 버핏이 매년 이익을 빼서 썼다면 어땠을까요? 지금처럼 부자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는 단 한 번도 돈을 빼지 않았습니다. 모든 수익을 재투자했습니다. 복리의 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52세 자영업자 박 사장이 있습니다. 2000년에 치킨집을 시작했습니다. 초기 투자금은 5천만 원이었습니다. 첫 해 순이익은 2천만 원이었습니다. 박 사장은 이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다시 사업에 투자했습니다. 매장을 하나 더 냈습니다. 2년차 순이익은 4,500만 원이었습니다. 이것도 쓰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매장을 냈습니다. 3년차 순이익은 7천만 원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했습니다. 23년이 지난 지금 박 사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매장이 12개입니다. 연 순이익은 6억 원입니다. 총 자산은 30억 원입니다. 처음 투자한 5천만 원이 30억 원이 된 겁니다. 60배가 불어났습니다. 만약 박 사장이 매년 이익을 빼서 썼다면 어땠을까요?
매장은 하나밖에 없었을 겁니다. 연 이익은 2천만 원 정도였을 겁니다. 지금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복리의 힘입니다. 복리를 적용하려면 한 가지가 중요합니다.
돈을 빼먹지 마십시오.
수익이 나면 쓰고 싶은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참아야 합니다. 최소 10년은 손대지 마십시오. 그래야 복리가 작동합니다.
셋째, 시간입니다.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무시되는 요소입니다. 당신에게는 시간이 있습니까? 있다면 축복입니다. 젊을수록 유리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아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숫자로 입증하겠습니다. 30세에 시작하는 사람과 40세에 시작하는 사람을 비교하겠습니다. 매월 100만 원씩 투자합니다. 연 수익률 7%로 가정하겠습니다. 60세까지 투자한다고 하겠습니다.
30세에 시작한 사람은 30년간 투자합니다.
총 투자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60세에 얼마가 될까요? 12억 2,600만 원이 됩니다. 순수익은 8억 6,600만 원입니다. 40세에 시작한 사람은 20년간 투자합니다. 총 투자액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60세에 얼마가 될까요?
5억 2,400만 원이 됩니다. 순수익은 2억 8,400만 원입니다. 10년 차이가 얼마나 큽니까? 30세 시작은 12억 원입니다. 40세 시작은 5억 원입니다.
7억 원 차이입니다.
투자액 차이는 1억 2천만 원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7억 원 차이가 났습니다. 이게 시간의 힘입니다. 더 극단적인 예를 들겠습니다. 20세에 시작한 사람이 있습니다. 매월 50만 원씩만 투자합니다. 40년간 투자합니다. 총 투자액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60세에 얼마가 될까요? 13억 900만 원이 됩니다. 40세에 시작한 사람은 매월 100만 원씩 투자했습니다. 20년간 투자했습니다. 총 투자액은 2억 4천만 원으로 똑같습니다. 60세에는 5억 2,400만 원이 됐습니다. 투자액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다릅니다. 20세 시작은 13억 900만 원입니다.
40세 시작은 5억 2,400만 원입니다. 8억 7천만 원 차이입니다.
월 투자액은 오히려 20세 시작이 절반밖에 안 됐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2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시간의 힘입니다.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100억을 줘도 10년을 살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영원히 늦습니다. 내일 시작하면 오늘보다 하루 늦은 겁니다. 1년 후에 시작하면 1년 늦은 겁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자, 이제 실전입니다. 어떻게 적용하는가? 1억을 10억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하겠습니다. 하나씩 따라하십시오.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시드머니를 만드십시오.
종잣돈이 필요합니다.
1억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들어야 합니다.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저축하거나 벌거나입니다.
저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월급의 30%를 저축하십시오. 월급이 300만 원이라면 90만 원을 저축합니다.
1년이면 1,080만 원입니다. 5년이면 5,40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1억 80만 원입니다. 1억이 모입니다. 10년이 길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차피 10년은 지나갑니다.
저축하든 안 하든 시간은 흐릅니다.
저축하면 10년 후에 1억이 생깁니다.
안 하면 10년 후에도 없습니다.
선택하십시오. 저축 비율을 올리면 더 빠릅니다. 50%를 저축하면 어떻게 될까요? 월 150만 원입니다.
1년이면 1,800만 원입니다. 5년이면 9천만 원입니다.
6년이면 1억 800만 원입니다. 4년이 단축됩니다. 부수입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하십시오. 월 50만 원만 더 벌어도 됩니다. 이걸 전부 저축하십시오. 월 저축액이 140만 원이 됩니다.
1년이면 1,680만 원입니다.
6년이면 1억 80만 원입니다. 자영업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작게 시작하십시오. 부업으로 시작하십시오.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십시오. 유튜브를 하십시오. 블로그를 쓰십시오. 월 100만 원만 벌어도 됩니다. 이걸 전부 저축하십시오.
8년이면 1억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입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하십시오. 1억이 모였다면 이제 레버리지를 씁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 쓰십시오.
내 돈 1대 빌린 돈 2가 적당합니다.
1억이 있으면 2억을 빌립니다. 총 3억을 운용합니다.
어디에 투자할까요?
부동산이 가장 무난합니다. 3억짜리 아파트를 삽니다. 입지가 좋은 곳을 고르십시오. 서울이면 강남, 강북, 마포 같은 곳입니다. 지방이면 역세권이나 신도시입니다. 주식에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변동성이 큽니다. 레버리지를 쓰기에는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가려면 부동산이 낫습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합니다. 한국 부동산은 지난 50년간 계속 올랐습니다.
대출금리를 최대한 낮추십시오.
은행마다 금리가 다릅니다. 비교하십시오. 0.5%만 낮춰도 큰 차이입니다. 2억 원 대출에 10년이면 1,000만 원 차이가 납니다. 고정금리로 받으십시오. 변동금리는 위험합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가 늘어납니다. 세 번째 단계입니다. 복리로 굴리십시오. 수익이 나면 절대 빼먹지 마십시오.
재투자하십시오.
3억짜리 아파트가 4억이 됐습니다. 1억 수익입니다. 이걸 빼서 쓰지 마십시오. 2억 원 대출을 갚으십시오. 남은 돈은 2억 원입니다. 이걸 다시 종잣돈으로 쓰십시오. 2억 원에 4억 원을 빌립니다. 총 6억을 운용합니다. 6억짜리 아파트를 삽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하십시오. 3년 후 6억짜리가 7억 5천이 됐습니다. 1억 5천 수익입니다. 4억 원 대출을 갚습니다. 남은 돈은 3억 5천입니다. 이걸 다시 종잣돈으로 씁니다. 3억 5천에 7억을 빌립니다.
총 10억 5천을 운용합니다.
보이십니까?
1억으로 시작했습니다. 6년 만에 10억 5천을 운용하게 됐습니다. 10배가 넘습니다. 이게 레버리지와 복리의 결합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리스크 관리입니다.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입니다. 수익도 2배, 손실도 2배입니다. 절대 규칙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감당 못할 빚은 지지 마십시오. 얼마가 감당 가능한 빚일까요? 월 소득의 40% 이내입니다. 월급이 500만 원이라면 월 200만 원까지 이자를 낼 수 있습니다. 금리가 5%라면 대출 가능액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이 이상은 위험합니다. 안전마진을 두십시오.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취직할 수 있습니다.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집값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현금을 비축하십시오. 최소 6개월치 생활비를 항상 가지고 있으십시오. 둘째, 시장을 선택하십시오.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고위험 고수익과 저위험 저수익이 있습니다. 당신의 나이와 자산 상황을 고려하십시오. 20대, 30대라면 공격적으로 가도 됩니다. 실패해도 회복할 시간이 있습니다. 주식 비중을 높이십시오. 성장주에 투자하십시오. 변동성을 견디십시오. 장기적으로 보십시오. 40대, 50대라면 균형을 잡으십시오. 주식과 부동산을 반반 가지십시오. 안전자산도 섞으십시오. 채권이나 예금도 일부 가지십시오. 위험을 분산하십시오. 60대 이상이라면 보수적으로 가십시오. 원금 보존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비중을 높이십시오. 배당주에 투자하십시오. 변동성이 큰 투자는 피하십시오. 셋째, 인내심입니다. 가장 어려운 게 기다리는 겁니다. 1년, 2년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루합니다. 답답합니다. 돈을 빼서 쓰고 싶습니다. 참아야 합니다. 복리는 초반에는 느립니다. 후반에 폭발합니다. 눈덩이와 같습니다. 처음엔 작습니다. 굴리고 굴리면 나중엔 거대해집니다. 시간이 약입니다. 최소 10년을 보십시오. 20년을 보십시오. 30년을 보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중간에 흔들릴 겁니다. 주변에서 그거 안 돼 소리를 들을 겁니다. 무시하십시오. 당신을 믿으십시오. 원리를 믿으십시오. 역사가 증명했습니다. 수학이 증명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복리 곱하기 시간은 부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1억을 10억으로 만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로또는 확률이 800만 분의 1입니다. 사업은 10개 중 9개가 망합니다. 하지만 이 원리는 수학적으로 보장됩니다. 원리를 아는 것과 실행하는 건 다릅니다. 100명이 이 영상을 봅니다. 10명만 시작할 겁니다. 그 10명 중 1명만 끝까지 갈 겁니다. 당신은 그 한 명이 되십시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첫 번째 단계는 저축입니다.
오늘 통장을 만드십시오.
자동이체를 설정하십시오. 월급날 자동으로 빠지게 하십시오.
30%를 저축하십시오.
50%면 더 좋습니다. 지금 바로 하십시오. 두 번째 단계는 공부입니다. 투자를 배우십시오. 부동산을 공부하십시오.
주식을 공부하십시오.
책을 읽으십시오. 강의를 들으십시오.
성공한 투자자를 연구하십시오.
워렌 버핏을 읽으십시오. 피터 린치를 읽으십시오. 세 번째 단계는 실행입니다. 시드머니가 모이면 투자하십시오. 작게 시작하십시오. 실수할 겁니다. 괜찮습니다. 배우는 겁니다. 경험이 쌓입니다. 점점 나아질 겁니다. 부자가 되는 건 운이 아닙니다. 원리를 알고 실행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틀렸습니다. 기칠운삼입니다. 기술이 70%입니다. 운은 30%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10년 후를 상상하십시오.
1억이 10억이 돼 있습니다.
20년 후를 상상하십시오. 10억이 100억이 돼 있습니다. 당신은 부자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합니다. 돈 때문에 고민하지 않습니다. 모든 건 오늘 시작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선택하십시오. 10년 후 당신은 오늘의 결정에 감사할 겁니다. 아니면 후회할 겁니다. 시작하지 않은 걸 후회할 겁니다. 후회하지 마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